네, 안녕하세요. 369랑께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들이 그때 히로빈의 저택이라는 그런 탈출맵을 했었는데 이것도 후속작이에요. 그의 후속작. 후속작 히로빈의 뭐지? 크리스마스를 빼앗간 히로빈이라는 탈출맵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쉬움, 보통, 예, 어려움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퀘스트 로그가 있습니다.
어려움이죠.
여기 적혀있으면 그냥 어디 장소에 있는 누구를 죽여라, 찾아서 죽여라는 거예요. 어디 크리스마스 가서 그래, 여행 중에 여행 가면 가서 크리스마스 마을을 가서 그룹 엘프라는 사람을 찾아서 죽여라, 이런 게 순서대로 적혀 있어요. 이 보스가 총 4명 있는데 뭐 비슷할 것 같아요. 이렇게 힌트도 있네요. 예, 힌트 있고.
잭
그 다음 가끔마다 이상하게 원래 다 죽이는 건데 여기서는 그래 그는 죽일 수 있어, 죽이는 게 가능해 라고 써져 있기도 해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히로빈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크리스마스 트리에 있는, 맞나? 트리에 있는 히로빈을 죽여라. 그 다음에 그 산타클로스를 구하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제가 해석하자면, 에?
그럼 막보스가 히로빈인데. 막보스가 히로빈인데 여기 히로빈이 있어요, 저희 눈엔.
아니야, 제가 이상하게 보기엔 히로빈으로 보이나봐요. 예, 그 다음에 히로빈 시작하도록, 아이, 그만해!
히로빈 잡자.
아이, 그만해!
막보스야!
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지 보통 hard!
지그점은 인플루언서다.
뭐 할 겁니까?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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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Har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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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 no.
보통.
Norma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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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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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Normal?
Normal, normal, normal.
보통.
아, 근데 easy는
보통.
아, 누르지 마!
아니죠.
누르지 마! 누를 뻔했어! 빨리, 빨리!
Normal, normal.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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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아무거나 해봐요.
Normal.
보통.
Normal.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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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Hard, hard.
3, 2, 1, 클릭! 아, 뭐야?
Hard!
뭐야?
Hard 하겠대.
뭐지?
나와.
이거 왜 이래?
아, 나 이거 뭔지 암. 봐봐요.
뭔데요?
봐봐요. 이거 hard를 누르고 뒤로 와서 맵을 시작하면
오!
안 돼.
나 지금 배고픈데요?
보통으로 하지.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옵션을, 오!
한번 더
오.
오!
옵션을 알려준 거네요. 네, 일단은 여기 아이템 챙기도록 하고요.
오.
니 양반들아! <laughs> 나 좀 줘!
아이템.
나 좀 줘!
야, 야, 야!
와, 나 황금사과 하나 챙겼어! <laughs> 어쨌든 아까 저기서 텍스처 팩이나 그런 걸 꼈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어디 아이템 했어?
Wow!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이제, 아, 리콘이 말하네요. 무슨 일 있었어? 어떻게, 여기가 시작하는 곳인가 막, 뭘, 뭐, 어쩌고, 뭐 말하고 있어요.
아, 무슨 일이. 야. 야?
예.
아, 좀 뭐 줄래요?
아, 여기 정말.
안 내놔!
뭐, 뭐, 행운을 원한다고도 써있네.
랑깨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진행해야죠. 님들이 먼저 가면 어떡해요.
님, 일로 와요.
알아보고. 네?
템 좀,
아, 그냥 뭐 별거 없네요. 아, 별거 없는 게 아니라 되게 잘 꾸몄네요. 뭐, 일단, 뭐, 퀘스트니까 뭐 찾아서, 예, 죽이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뭐 준다며요. 저 주세요.
여기, 불기둥.
아, 소리가 너무 큰데? 뭐임?
불기둥.
뭐야, 이거?
불기둥.
와, 옷이다!
남자는 맨몸이다!
<laughs> 아, 야, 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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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버려, 그렇지, 그렇지. 예, 님들 천천히 가야 돼요. 그리고 아이템 뭐 칼 같은 거 없었어요?
그걸, 리코 형한테, 리코 형이 하나 먹음.
아, 그러면 갑시다.
두 개 줬는데.
일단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 일단 맨손으로 못 잡으니까. 아, 자, 나 렉 왜 이렇게 걸리냐? 저 옹호 좀. 잠시만.
내가 성공이다.
렉이 많이 걸리네요. 알았어. 아, 오, 이거 킬한 거 나오기도 하구나.
뭐야, 너무 많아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5칸 달았어.
고기 방패!
오.
고기 방패!
왜 이렇게 많아? 아, 렉 걸려, 1.8이라.
데미지 너무 센데?
그러니까 데미지가 세니까 이게 원래 슬픈 저택 매력이 한 번 맞으면 죽어요.
깜짝.
여기 산타 상점이다, 여기. 오.
아니, 나 갑옷이 없어 지금.
도망.
난 기물 파손은 하지 마시고. 오, 이거, 님들, 이거 킬한 걸로 상점되는데요? 50kill 하면 산타의 소드, 이렇게.
히로빈의 저택 때도 그거 있었는데, 그거 헤븐즈 샵인가?
너는
저기, 잠시만, 팻말 있네? 잠시만요, 저 무기가 없는데? 아, 원래 이거 1인용인데, 아, 여럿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랑깨 형 무기 줘?
랑깨님 방어구 드릴까요? 방어구?
네, 방어 좀 주세요. 잠시만요, 여기 팻말 좀 보고.
나 칼 줄게.
난 빨리 뭘 사야 되겠어.
아, 죽어라 좀비들이요.
여기가 산타 마을인가봐요. 그 다음에 님들, 이거 퀘스트가 있어요.
칼.
그 막장으로 진행하면 안 돼요. 이거, 사다리 아래 찾아야 돼요.
랑깨님 이거 봐주세요. 이거 랑깨님.
잠시만, 사다리 아래를 찾아야 돼요. 님 뒤에! 이거 인벤 세이브 해야 되나?
인벤 세이브 되지 않아?
야! 야!
아! <laughs> 뭐지? 순식간이었는데?
아! 야!
감히 랑깨님을 죽여?
아, 일단 여기서 파밍하라는 건가?
템 나왔어.
여기서 파밍하라는 건가? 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좀비가 생겨나.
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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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그 다음, 되게 세요.
이거 좀비 무한 생성이요.
오, 이거 바지 주구나. 일단 여기서 좀 파밍하다 갈래요? 아,
나 깻잎 재밌는 거 하나 했어요.
아, 왜 내구도가 없어?
얘들이나
잠시만요. 저 렉이 너무 심해요. 일단 님들.
저 내가 없어요.
그 맵에서, 책에서 무슨 사다리 아래를 찾으라 하거든요?
랑깨 형 거기 들어가. 형이 좋아할 것 같아.
오, yes!
아!
뭐야, 여기! 아! 여기가 어딘고? 아, 얘들 이상한 소리네. 오! 저기 주민마을인가봐요.
오, 바지 나왔다.
나옵시다.
나이스.
어?
게이드.
피가 나 죽였는데?
아, 이거 킬 수당 하는 건데, 님들 일단 와요. 거기서 파밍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라며, 하라며, 약간.
하면 좋겠는데라 했죠. 근데 뭐 사다리 아래 찾으라 했거든요.
지금 방어구 필요한 사람 방어구 드립니다.
아, 좀 제가 아까 말했죠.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거 뭐야, 이거. 제가 말하기 전에 말하지 말라고.
이상한 애 있어. 야, 잠깐만. 미안해.
아, 진짜 마이크 소리 너무 커. 아!
방어구 드립니다. 방어구.
아, 얘들 계속 깨깨거려. 그래서
어, 뭐야, 뭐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일단 지나가는 좀비 죽이고
형.
예.
사다리 아래를 찾아볼게요.
한 방.
오!
앙대 여기 게이바 됐어. 아,
오, 여기 어디지? 자. 아, 좀, 저 좀 보게. 꺼내지 말고.
뭐 없어요.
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진짜요?
하드라서 너무 빡세. 막 죽어나.
맞아, 맞아. 이거 하드죠?
어.
아, <laughs> 아, 이거 하드입니다, 여러분.
이미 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누군 시작이.
Make sure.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처음 지점인데. 아, 님, 잠시만요.
아,
저 템 하나도 없어요.
나도 없어.
이거 드릴게요, 이거 드릴게요.
좀 주세요. 나눠줘요. 오, 예. 이게 더 좋나?
무빙.
뭐가 더 좋지? 올.
님들
계속 꺼라.
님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가요. 재밌는 거 끌고 가요. 안녕하세요.
님들 여기 와요, 여기. 여기가 첫 지점인 것 같은데? 맞나?
여기가.
이건 들어가세요, 랑키님.
아! 여기가, 오! 오, 여기가 첫 지점인 것 같네? 근데 보스가, 오.
여기 버튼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이대로 버튼을 찾는 거구나.
여기 보스 배틀.
어?
님들, 보스 배틀?
오, 갑바!
잠깐만.
오, 잠시만, 잠시만. 잡아요, 잡아, 잡아! 걸림돌이가 될 수도 있어요. 잡아.
잠깐만.
나 혼자 떠돌이 됐어.
아, 좀 막, 저 신발 좀, 저 신발 좀.
랑키님!
오!
리코야, 리코야, 리코야.
맛있죠?
뭐야, 누가 먹었어?
어? 아.
오, 죽었다.
너무 죽어. 게임.
일단 잡고.
한 방이야, 한 방. 맞으면 죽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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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 계심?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랑키님!
오케이, 어? 왜요?
그런 거 되겠습니까?
뭐요? 오, 이게 더 좋.
여기 엑스칼리버 있습니다.
<laughs> 익스칼리버?
여기서 킬.
오호! 이거 1.8 패치로 이게 바뀌는구나, 이게. 오, 6.5.
아, 야, 왜 막 타먹어, 너.
저 신발.
신발이다! 아!
했는데.
아, 키높이 신발! 안 돼! 아, 놓쳤네요. 일단 님들 모여봐요. 치트 쓰지 말고. 님 뭐예요, 칼?
네?
님 칼 뭐예요?
이거요?
이게, 나한테 이걸 준 이유가 있어.
네, 당연하죠.
아! 이거, 나 죽어!
<laughs>
아! Yes.
시작 템 차이 봐.
이거 뭐야? 좀비 brain.
좀비 내잖아요, 그거.
맛있짠.
저기요, 님. 거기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길이 아니라고요?
야씨.
여기 퀘스트 로그 보면 엘프 나오는데.
근데 마을 둘러봐야 되지 않음?
아, 일단 마을을 둘러봅시다. 일단 핑님한테 TP하고.
아.
뭐야, permission 시험. 됐다.
뭐.
아, 여기 둘러봤어요.
아니, 그 왼쪽에도 마을 있던데.
아, 그래요? 일단 마을 둘러보고.
오, 랑끼님!
어? 왜요?
이거, 랑끼 이거 보세요.
야, 그거 하면 안 되죠!
인간적으로 살아.
아유, 산타 건데, 떼가면 어떡해. 일단 님들 따라와봐요. 일단 마을 둘러보고,
야, 누가 산타칼 가져갔냐?
첫 보스 해봅시다. 산타칼?
누가 가져갔어?
아, 빨리 양심대로 넣어놔요.
크흠, 크흠.
아, 빨리, 아, 진짜. 그런 거 하지 말고.
크흠.
아, 빨리 넣어놔.
뭐야, 누가 넣었어?
이거 어떻게 구매해요?
아니, 이분들은요, 제가 방송 전에, 기본적인 매너 그런 거 말했는데 전혀 지키지 않아.
저 칼이라도 좀 주시죠, 아무나.
나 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거든요.
저 칼이라도 좀 주시죠.
저거 어떻게 구매해요?
아, 오케이. 형. 나 이거라도 먹었는데 줄까?
일단 기본이 안 돼 있고요. 예, 일단 갑시다.
랑께님, 저거 어떻게 구매해요?
예? 아니, 여기 킬 나와 있잖아요. 아래 버튼 있고.
아, 킬로.
아니, 뭐예요, 님? 어디 있어? 저한테 오라니까요?
랑께님, 바지, 신발 필요하세요?
예? 예. 그냥 줘요. 필요할,
내구도 풀인 걸로 좀 많은 걸로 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제 말 끊지 마시고요. 이제 저 따라오라니까 다 어디 갔어?
왼쪽 마을에서 사냥 중.
사냥 중.
일단 마을 좀 둘러보고, 아까 엘프, 아, 근데 엘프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엘프부터 가요, 그냥. 아까 거기. 저한테 오시죠.
근데 처음부터 보스 잡기엔 우리가 너무 후달리지.
아, 괜찮아요. 저희 아닙니까?
맞아요, 랑끼님.
예?
저 이거 나무도끼 내구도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아, 그냥 와요. 저한테 오세요.
나 나무도끼 2개 더 있어.
아니, 저한테 오라니까요? 왜 이렇게 진행이 안 돼? 빨리 와.
알았어요.
아니, 눈치껏 따라와요. 눈치껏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막 물어보고 말 끊고 하지 말고. 제가 몇 번 말해요.
가자.
이분, 봐봐, 저번!
이거 체력 회복 안 되네.
봐봐, 쓸데없는 말 하잖아. 제일 나이도 많으면서.
그거 미안합니다.
맞아요, 랑끼하고 동갑이면서.
다리 아래에 뭔가 있다고 했던 것 같았는데.
뭐야, 신발이다. 뭐야, 여기 많은데, 있는 거?
좀비 피그맨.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저 빨리 못 달려요, 배고파서.
맞아, 여기는 하드 모드, 누가 하드 클릭해가지고.
아씨.
나 갑시다. 여기 동물 아니었나? 일단 동물 와봐요, 님들. 아, 나도 킬해야 돼. 나도 좀 잡을란다.
Pigman이 잡기 쉽네.
저, 얘 뭐, 화영검 있어.
엄청 세긴 한 대신에 잡기 쉽네.
아! 너무 격렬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제발 스틸 좀 하지 마세요. 예. 에이, maybe. 근데 하드 모드인데 양심껏 인메 세이브는 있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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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불 texture pack이 시야를 안 가려서 좋다. 내 거! 오, 나 칼 깨졌어.
나도.
아!
<laughs> 뭐야, 미안.
와, 일로와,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뭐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우!
잠시만요. 님들 이제 들어갑시다. 뭐?
나 지금 사냥 중인데.
오! 됐어. 아!
떨어져라.
나 보스 클리어 해볼래요? 나 가는 거니까.
나 겁먹었다.
와, 50킬 채웠어, 검링이님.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 들어간다. 좋은 부금!
뭐지? 잭 프로스트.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형 뒤에.
어디요? 근데 보스가 안 나와? 아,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거구나. 아, 근데 똑같네. 옛날에도 이랬거든요. 이야기 나오다가, 오!
어, 뭐야.
오, 몬스터선!
오! 슬라임, 슬라임!
오!
겁나 아파.
학! 학! 자, 여기 한 명은 남아야 돼요. TP 해야 돼.
내가 남겠다. 어?
너무.
아! 야, 근데 금내구더라. 아, 나눠줘. 아! 오, 여기 태어난다. 오. 오, 일단 대리좀비 때리지 마세요. 오. 아, 부분 밖으로.
이거 그냥 한 방짜리로만 만들어두면 돼. 공격
좀, 오. 잠시만. 나 무기가 없다. 좋았어, 도끼다!
랑깨님 칼 드릴게요. 어디 있어요?
잠시만요.
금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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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깨님 뒤.
맞다, 이거 슬라임도 그 돈 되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우!
빨리 come on.
우후! 아! 야! 저기다! 내 분에 저기 있다! 아! 아, 야, 아, 좀, 예능이라 해도 적당해요. 왜 이렇게 멈췄어?
저 칼이 없어요,
여기 뭐야? 어.
왜 걸려?
잠만, 잠만. 팔 개 아파.
랑께 저 칼이 하나도 없어. 이거밖에 없어, 일체.
잭 프로스트다. 오. 뭐야? 아!
예.
<laughs> 오, 저기 있어. 보스, 보스, 보스. 저기 있다. 보스 저기 있다. 잠시만, 잡고.
없어. 오!
아, 저 칼 좀 주세요.
잭 프로스.
저 칼 좀 주세요. 칼 좀.
I kill you.
나도 없어.
아, 아크님 진짜 저 칼 없어갖고 칼 달라는 건데 그걸 뺏어가면 어떡해요.
난 보스만을 노린다.
좋았어. 알았어, 6.5다. 일단 보스 노리고 저는 잡종 좀 노리고 있을게요.
아프다.
오, 되게 아파. 오, 오, 아!
와우! 와우.
와, 진짜 이거 미끄러워가지고, 오.
아니, 데미 이거 너무 안 돼?
아, 님, 잠시만.
오, 아, 칼 깨졌어. 오. 칼 벌써 깨진데. 오, 오.
나오자.
좋았어. 레드 빼빼로. 안 타, 얘들.
나오자, 잭 프로스.
지옥에서 왔지. 오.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빨리.
오.
미안해, 잭.
랑깨형 갑옷 다 깨졌는데?
학! 너무 세.
재밌당, 맛있짱.
아, 칼. 칼 좀 줘요. 아, 왜 이게.
뭐야 이 보스. 뭐야 보스였어?
아, 그 칼 말고.
뭐야 보스였어 얘?
보스 있는지 몰랐어요?
까지 싶은데.
잭스프로라니까요? 저 어그로 끌면 안 돼요. 아, 지금 칼 하나 남는 사람, 무기 하나라도.
없어.
저 남아요, 저 남아요. 아, 님.
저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이게 칼이 너무 잘 깨져.
어, 뭐야. 팔이 뭔 넉백이 이렇게 심해.
일단, 보스.
내 말이.
아, 형, 나 때리지 마.
일단 보스부터 잡읍시다.
미안 미안 미안.
누가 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오, 얘 일반 공격도 하네. 오. 오, 아, 반사구나. 오!
좋아.
아우.
좋아.
일단, 난 잡종을 때리겠다. 일단 칼을 구해야 돼요.
겁내나.
금조각 돈 되니까. 오케이, 갑옷.
보스가 어딨냐.
보스 잡아요, 보스.
I'm fine you.
이 보스 반사 때문에 너무 센데?
저 얘 화살 다 떨어졌다!
아, 빨리 안 떨어져요, 쟤. 스켈레톤이요. 아!
<laughs>
아, 진짜!
아, 이게 실수예요.
알았어, 근데 배고픈 문제는 없군요.
야, 틀리면 내가 잠깐만 미안해.
와우.
아, 이거 반밖에 안 다네.
아!
오.
잡몹 다 잡아서 얘밖에 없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내가 다 잡무 다 잡았지.
아우!
오, 잭 스프로우!
와, 뜨거.
잭 스프로우! 잭 스프로우!
죽었어.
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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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와, 여기, 와, 이거 잭 스프로우 죽이려다 죽었대.
죽여.
<laughs>
반사 때문에. 오, 와, 너무, 와, 나 안 보여, 잭 스프로우.
나 꿀빵. 어디?
나 잭 스프로우 안 보이는데?
너무
거기 있어요, 거기. 나갔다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죽여.
아니, 저 나갔다 오면 서버가 꺼져요.
그래요?
아!
아싸.
아!
자비 좀 제발. 자비 좀.
아!
아, 이럴 줄 알고 계속 옆에 있었는데. 아,
아, 자비 좀.
아, 다 들어갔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저 좀 줘요. 아니!
피가 다 가져갔어.
님들 좀 저 나눠줘요.
랑깨님, 이리 와보세요.
저, 왜?